안세진 어, 댄스 원입니다 십자가 어, 원투 어, 제가 했어요. 이러면 제가 진 겁니다. 5번 발로 들어갑니다. 5번 발로. 그래서 안세진이 예, 8번 발로 이렇게. 그래서 어, 돌아서 어, 도는 발로 해서 요 손을 잡아서 어, 이렇게 기호에 따라서 카트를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때는 항상 텐션을 이걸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사실은. 이렇거를 이거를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를 잘해야 어, 취미됩니다. 십자가 원. 이거를 연습을 하셔. 야 여기서 연습하는 게참 좋아요. 딴 데서 할수 있는데 기왕이면 이렇게 해서 돌아서 닦고 잡고 요손 잡았을 때 여기서 이 라인에서 이렇게 툭툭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잘하면은 앞으로 가면서 또 뒤로 오면서 그세 가지 방법이죠. 제자리 전진. 토진 이렇게 또더 잘하시는 분 있으면 또 열리시면 어, 댓글도 쓰시면 좋아요. 이런 방법도 있다. 그래서 에, 돌려서 마무리. 에, 이런 에, 이런 걸 잘해야 돼. 네. 또 몸무게에 따라 틀어요. 에, 우리 이 선생님 사이즈나 또 저같이 뚱뚱한 여사님은 요, 힘을 담배 잘해야 돼. 네. 이 선생님 사이즈인데 저같이 뚱뚱한 여자를 많이 바꾸여기 어깨. 여기, 여기 멍들어. 멍들어. 그래서 저랑 출신 옛날에 아주 멍들어가지고 챙피해서 혼자서 너무 세게 잡는다고. 그러니까 힘을 잘 조절해야 된다고 어, 그래서 네, 힘 진짜 사때댄스는힘 조절을 잘해야 돼 날씬한 여자는 살짝 뚱뚱한 여자는 세게 그런 걸잘 하셔야 돼 그리고 강수봐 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네, 뚱뚱한 여자들도 또 잘하면은 네, 뚱뚱한 여자들도 저처럼 잘하면은 그냥 부러들 텐션만 주면 돼 뚱뚱한 여자 근데 뚱뚱한 여자 나보다 못해? 그럼 세게 근데 그래, 날씬한 여자야 보통 여자 그냥 텐션 날씬한 여자는 그냥 날씬했는데 죽이지 못해. 그것도 세게. 그게 기술이야. 남자의 기술은 그게 기술이야. 그게. 그래서 그 힘의 안배가 엄청 중요하다고요. 어, 100번 말해도 못 알아듣는 분이 있어서 할수 없고. 자, 십자가 원은, 십자가 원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바꿔잡고, 요선은 바꿔잡았죠. 여기서 이제 여유가 있으면, 여유가 있으면 요선 잡은 손은 남성이 전진해서, 요번에는 후진 후 여성을 이렇게 마는 거야. 그래서, 돌아서, 그렇게, 기호에 따라서, 라면 끓여볼 때, 파, 결한 넣어먹듯이, 여자의 숙년도, 자식의 숙련 해서 해먹을 수가 있어요. 십자가 1. 자, 십자가 2까지 바로 나가겠습니다. 십자가 2는 똑같은데, 똑같은데, 똑같아요. 여기까지 똑같은데, 요소을 받아서 이렇게 돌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요거 잡고, 이렇게, 텐션가는게 항상 이렇게 돌고 나면, 아시죠? 이제, 예, 이제는 알아야 돼. 아, 안세진이 사박이 어느 때 써먹는 건지, 이렇게 예, 쓰시면 되겠습니다. 십자가 투 다시, 예, 십자가 2는, 예, 십자가 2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 손을 잡아서 돌렸는데, 예, 기호에 따라서는 이렇게 예, 잡아서, 이런 식으로 예, 돌려주고, 잡아서 풀어준다 예, 나오는 거 막아준다. 자 그럼 이거를 그 요거는 이제 응용 동작을 어떻게 써먹는 지를 가르쳐 드릴게요 부심에 콜라 병 먹을지 모르잖아 어떻게 써먹느냐 밑섬뽑기부터 써먹으면 되게 좋아요 밑섬뽑기부터 네, 밑섬뽑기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밑섬로기 여기서 네, 이거 발설정 안할게요 워낙 어, 많으니까 밑섬뽑기부터 네, 이렇게 틀어서 자 요번에 양손꼬기 네, 여기서 이제 양손꼬기 여기서 이제 써놓는거예 여기서 십자가 원 투를 내 기호에 맞게끔 기호 투를 쓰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투를 어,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써요 그러면 재밌어요. 조금 딱, 조금 딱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십자가가 여기서 이제 또 살을 붙이는 거를 제가 지금 생각났는데 가르쳐 보진 않았어요. 받아들이는 분들이 아직 수준이 안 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자 십자가 여서 들어갔죠. 요번에 여기다가 아, 이게 지게를 넣어주는 거예요 지게. 이게 지게 아, 진짜 중요해요. 지게 스텝 아, 이렇게 아, 가지고 뭐 그대로 보내놓고 이런 식으로 코트를 어, 쓰던지 이런 식으로. 아, 이번에 마무리는 뭐 틀어서 어, 나가는 거, 어, 카트 쳐서 카트 쳐서 이렇게 카트 뚝 어, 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70. 카트라는게 꼭 우리가 춤을 이렇게 손으로 안잡아도 돼요 그냥 몸으로 저처럼 배나온 분이 춤출때 좋다고 하더라고 그냥 몸으로 해도 돼요 그냥 몸만 갖다 대도 여자도 부드러운 맛이 있죠 그죠 손으로 잡는 것 보다 배로 툭툭 쳐주니까 또그 맛이 있죠 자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십자가 원에서 십자가 원에서 이렇게 해서 지게 지게 스텝을 져주세요 지게지기 이런식으로 하나 둘셋 여섯 바퀴에요 그래서 그래서 그대로 보내놓고 어, 잡아서 요소을 잡아서 돌려서 이거 주여버했죠 텐션 그래서 요기서 이제 연결하고 싶으면은 한번더 텐션 줬을 때안울때 이리 막 이렇게 항상 여자의 허리를 찔러 주셔야 돼요 이거 이제 잘주시고요 항상 횟수는 서너 번이 네. 좋았으면서 마무리는 네. 카트 쳐가지고 돌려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십자가 원 투가 됐습니다 계속해서 또 다음 영상에서 아, 됐고 긴급한 점은 댓글 달아 주시면 제가 방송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